원리 합계더냐. 이천오 년 일월 초에 삼백만 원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, 공오 년 초 삼백만 원 늘 적립한다. 다음 해부터 매년 전년도보다. 그럼 공육 년 초. 아, 이걸 일 년이라 그렇게 일 년, 예, 이 년. 앞으로 그냥 몇 년인지로 쓸게. 뭐 삼 년 해서 또 또 또 또 또 흘러가면은 이천이십오 년이면 언제야? 아, 아 잠깐만. 중간에 한번 꼬이는구나. 이천십사 년? 십사 년. 올해네. 올해 초까지 적립을 잘했구나. 야, 이, 이 회사원 적립 되게 꾸준히 잘했다. 그치? 몇 년이냐? 둘이 빼면 사 나와. 둘이 빼면 사 나오게. 그럼 십 년이네. 응. 아, 오 빼기 일은 사, 육 빼기 이는 사, 십사 빼기 십은 사. 그치? 그 다음에 이십오 년. 얘는 그럼 십이, 이십일 년 나와야 되네. 이십일 번째. 일월. 어, 여기서, 어, 초. 다 계속 초니까 크게 뭐 의미는 없네요. 이, 이, 여기, 여기 이후로는 그냥 돈을 묵힌데, 여기까지 돈을 쏟아 붓고. 근데 매년 이 퍼센트씩 증액을 할 건데, 아, 연율이 오 퍼센트래. 이야. 아무튼 보자. 자, 이 돈은 일 년 뒤에 삼백 곱하기 일 점 영오가 되었을 거야. 그치? 이렇게 가면은 이일 때 한 번 붙으면 삼일 때 두 번 붙을 테니까 십사 년 초. 여기까지 우리는 멈춰야 돼. 삼백에 일 점 영오에 어, 구승이 붙어 있을 겁니다. 아, 숫자가 작아서 안 보이지? 그냥 봐. 구승이야. 말로 하잖아. 그치? 다음부터 크게 쓸게. 그 다음에 이때부터는 돈을 이 퍼센트 증액을 하겠대. 일 점 영이가 들어가. 근데 어쨌든 얘는 이자가 한 번 덜 붙잖아. 이 기간이 빠지니까. 삼백에 일 점 영이에 일 점 영오에 팔 승. 이렇게 돼서 십사 년 초까지 적립을 한다면 십사 년 초에 넣은 돈은 삼백에 일 점 영이만 몇 번 붙지? 아홉 번 붙어 있겠네. 어. 이 돈까지 십사 년 초에 돈을 넣어. 그 돈까지 이제 내가 진짜 쏟아부은 돈이야. 오케이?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좋냐면 이렇게 갈수록 수열이 이렇게 내려갈수록 곱하기 일 점 영오분의 일 점 영일을 한 거랑 똑같은 효과를 보고 있죠. 그치? 음, 그래서 얘를 초항으로 공비를 얘로 해주면 딱 이쁘겠다. 항의 개수는 열 개야, 열 개. 구 승부터 일 점 영오 영 승까지기도 하고 돈을 열 번 넣었잖아. 그치? 그래서 일단 요 합을 대충 구해보자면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삼백 곱하기 일 점 영오의 구승 곱하기 공비 일 마이너스 일 점 영오의 십 승, 십 승. 이거 영 점 칠오라고 나와 있네. 오, so thank you. 그러면 일 점 영오분의 영 점 영삼분의 삼백에 일 점 영오에 영 점 이오면 사분의 일이잖아. 아, 좀 정리 좀 합시다. 이거 삼으로 나와질 것 같은데. 어, 삼, 소수점 다 떼버리고, 삼십오. 어, 삼십오야, 삼십오. 정리하면. 삼십오분의 일인 거잖아. 삼십오가 위로 올라가네. 사 이거 나누면 칠십오인가 나오거든? 칠십오, 구승 어디 갔냐? 곱하기 삼십오 곱하기 일 점 영오의 구승. 에이씨, 계산기. 난 써도 돼. 닌 쓰지 마, 임마. 아이고. 어, 이육이오. 이천육백이십오만 원에 일 점 영오의 구승이 붙어 있단다. 여기까지 됐지. 이 이후로 돈을 넣는다, 안 넣는다? 안 넣는다고. 그냥 이거를 은행에 처박아 둔다고. 그럼 이 돈에 계속 이자가 붙는 예금의 형태야. 이자는 복리로 붙지, 줬던 이자에 또 붙으니까. 근데 적금 형태, 적립 형태가 아니라 한 번 돈을 쳐놓고 여기 이자가 계속 붙는 거야. 근데 십 년 초부터 시, 그럼 십일 년 초에 이자가 한 번 붙겠지? 이 돈에 이자가 한 번 붙어. 십이 년 초에는, 십이 년째 되는 날에는 한 번 더 붙지. 그러니까 여기 한 자릿수에 맞춰서 한 번 붙고 두 번 붙어. 그러면 여기까지 가는데 이자가 열 번 붙어요. 십 회 이자가 붙게 됩니다. 아, 아니구나. 십일 회구나, 십일 회. 그치? 십일 회지. 일 년, 십일 년, 십이 년, 이십일 년. 그치? 어, 말장난 <laughs> 개가 하는 게 아니야. 어. 그래서 이때 가면은, 이 돈이 이때 가면은 이육이오 곱하기 일 점 영오의 구승에다가 그 월이율 일 점 영오가 열한 번 더 붙어서 결론적으로 문제에서 쓰라고 준 하, 공간 침투 진짜 잘한다, 그치? 이육이오에 일 점 영오에 이십 승이 붙어있는 게 되는 거고, 어, 그것도 너는 계산기 쓰지 말고, 어, 육천구백오십육만 이천오백 원이 되네. 육천오백, 육천구백오십육만, 육천구백오십육만, 만 원이야 벌인데, 오천육, 이천오백 원은 뭐 담당 직원, 창고 직원한테 용돈 주지 뭐. 이거 뭐 커피 사드실 때 쓰시라고. 이디야 같은 데 가면 아메리카노 한 잔은 먹을 거라고 그지? 뭐 먹나? 아무튼 답은 그래서 오 번이 되죠. 여기서 한번 끊는 게 좋아. 오케이. 이 문제 포인트는 여기서 한번 끊어서 총액을 구한 다음에 이자를 때리는 게 나아요. 물론 끝까지 간다고 크게 달라질 건 없어. 근데 여기서 한번 끊고 들어가는 게 난 나은 것 같아. 응. 오늘은 뭐 다 간단하네. 그치?